하여튼 사전에 뭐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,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안일하게 생각하다가 오늘 지금 우리 공장 셧다운 됐습니다. 아무것도 못한다 이제. 서울에서 오셔가지고 이 렉서스 460인데 06년식 이거 뭐 별거 있겠나 싶어가지고 뭐 벤츠 BMW도 뭐 브레이크 오일 가는 거 뭐 별거 있나 싶어가지고 장비 들이대고 때리기 때만은 안 나오길래 이게 뭐지 그랬더만 아이가 진짜 안 되는 게라. 참 수입차는 장비도 있어야 되고 뭐도 많아야 되고 진짜 이 정비 세계가 너무 힘듭니다. 힘들어. 렉서스 하는 사람한테 일단 물어봤어야 되는데 내가 공부도 좀 안 하고 이래가지고 참 오늘 또 저희 한계를 느낍니다. 또 이 전자 브레이크가 돼가지고 이 스캐너 없으면 브레이크 오일 교환이 안 되네요. <laughs> 와 참네. 그래가지고 지금 차주분이 서울에서 우리 샵 와가지고 샵에 이제 통영 가셨는데 일단 렌트 한 개 해가지고 통영에 가서 우리 샵에 계속 기다릴 수가 없어가지고 렌트 한 개 해가지고 제가 통영에 가서 계시면 제가 차를 주위에 아는 사장님들한테 스캐너 빌려가지고 작업을 해가지고 막 갖다 드리든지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네. 네, 모든 정비사들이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은 이래가 또 한 개 배웁니다. 그래 차주분한테 없어 죄송하다고 스캐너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스캐너 그걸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다고 그래서 말씀드리고 일단은 차주분이 흔쾌히 가셨습니다. 가가지고 오늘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이 될지 안 될지 아씨 진짜 열받습니다. 진짜. <laughs> 바보 같은 짓 안 했습니다. 바보 같은 짓. 뭐 어지간하면 다겠나 싶어가지고 그랬더만은 아유 참. 에이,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. 그러니까 뭐든지. 아 근데 뭐 너무 많으니까 차종이 다 알 수가 있는 게 아니야 진짜. 수입차 하시는 분들도 다 그러네. 아 그거 안 된대 하면서. 안 되면 뭐 전용 스캐너 도요타 계시는 뭐 출장만 오래 해가지고 뭐 작업해가지고 끝내야지. 일요일날 서울 가셔야 되니까. 출장 불러가 한번 해야지 뭐. 그래야 한번 뭐 해결해야지. <laughs> 일단 그렇습니다. 전용 장비 갖고 와가지고 교환했습니다. 예. 하여튼 공구도 많이 사야 되고 장비도 있어야 되고 참 공부도 해야 되고 한도 끝도 없습니다. 한도 끝도 없어. 이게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뭐 저 전용 스캐너로 된다, 뭐 범용 스캐너 안 된다, 뭐 어떻게 해야 된다, 저렇게 해야 아, 또 말도 많고 탈도 많네요. 어쨌든 동생들 한번 두 명 와가지고 출장 와가지고 해주고 갔습니다. <laughs> 참 말이 많아. 그래, 먼저 해본 사람이 장대라. 렉서스가 참 쉽게 봤더만은, 우리 진짜 솔직히 벤츠 BMW는 그냥 빼도 빠지거든요. 근데 전자 하이드로백 없는 타입이라서 그 생각을 못 했네. 예, 너무 아니라고 생각해. 차주분 또 렌트카가 해가지고 보냈는데, 아이, 렌트 비용은 제가 드렸습니다. <laughs> 렌트카 제가 드렸습니다. 예. 예, 해결했습니다. 오늘도 깨끗하게 교환했습니다.